세계 최대의 탄소 배출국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기후총회에 불참한다고 알려졌습니다. 과연 왜 때문에 불참하는 것일까요? 영국 더 타임스에 따르면 소식통을 인용해 시진핑 주석이 글래스고 기후총회에 불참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은 2019년 기준 전 세계 온실가스의 27%를 내뿜은 최다 배출국입니다. 중국은 미국과 함께 제2국가로 파리기후협약을 체결한 책임있는 COP의 당사국입니다. 여기서 잠깐 파리기후협약과 COP26에 대한 이해부터 하고 계속하겠습니다. 파리기후협약은 2015년 12월 12일 파리에서 열린 21차 유엔기후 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본회의에서 195개 당사국이 채택한 협정, 산업화 이전 수준 대비 지구 평균 온도가 섭씨 2도 이상 상승하지 않도록 온실가스 배출량을 단계적으로 감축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파리 기후협약은 2020년 이후 적용할 새로운 기후협약으로 1997년 채택한 교토 의정서를 대체하는 것입니다. 교토 의정서에서는 선진국만 온실가스 감축 의무가 있었지만 파리 협정에서는 참여하는 195개 당사국 모두가 감축 목표를 지켜야 합니다. 195개의 당사국은 각 국가가 자발적으로 정하는 국가결정기여 NDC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유엔기후 변화협약에 가입한 당사국 간의 구체적 이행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최고이사 결정기구, 참고로 교토의정서는 1997년 일본 교토에서 열린 제3차 당사국회의에서 온실가스의 구체적 감축 목표를 설정하여 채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 글래스고에서 열리는 COP26에서는 무엇을 논의하는가? 이번 회의에서 전 세계 200개국은 오는 2030년까지 탄소 배출량 감축 계획에 대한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각국의 자기계획 발표와 함께 국제적인 논의를 통해 더 나은 대안을 논의합니다. 예를 들어 파리 협정을 이행하는 데 필요한 규정을 포함해 많은 기술적 부분이 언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기 자동차로의 신속한 전환, 석탄 발전의 빠른 단계적 감축, 나무 벌목을 줄이는 것, 해안 방어 시스템 투자 등 기후변화의 영향권에 놓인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 등입니다. 중국 시진핑은 왜 COP26에 불참하려고 하는가? 앞서 말했듯이 중국은 전 세계 온실가스 최다 배출국입니다. 중국은 국제사회의 압력에 못 이겨 마지못해 파리협약에 동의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의 상황은 심각합니다. 전력난으로 인해 폐광을 다시 열어 석탄 생산을 늘리고 화력 발전도 추가로 재가동하고 있습니다. 중국 자오천신 국가발전개혁위원회 비서장은 기자회견에서 전력난 대책으로 생산 중단 탄광 중 생산량 증대 가능성이 있는 탄광은 조속히 생산을 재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위빈 국가에너지국 부국장은 일일 석탄 생산량이 1120만 톤 이상으로 국경절 전보다 80만 톤 늘어 지난 2월 이후 최대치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중국이 석탄 생산과 발전을 늘리면서 파리 기후협약의 내용을 사실상 지킬 수 없는 상태에 이른 것입니다. 국제회의에 가면 무언가 계획을 발표하고 약속을 해야 합니다. 계획도 실천도 할 수 없는 중국은 차라리 불참하고 책임을 지지 않는 쪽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중국만 그런 것일까? 사실 코로나19 대유행 이후 경기 회복 속도가 가팔라지면서 전 세계가 석탄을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EU에서도 사용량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미 에너지관리청 EIA는 올해 미국 내 석탄 사용량이 전년보다 20% 이상 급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독일도 전체 전력에서 화력발전의 비중이 23.8%에 달해 재생에너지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코로나19가 조금씩 극복되면서의 일시적 상황일 수도 있지만 상황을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석탄 발전을 많이 하고 있는 개발도상국들은 중국과 강대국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도 지킬 수 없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얼마 전 문재인 정부는 2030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 NDC를 40%로 상향했습니다. 이에 공기업 5대 발전사와 주요 대기업들은 난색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경제성장을 고려했을 때 감축률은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이상적인 생각이라는 지적입니다. 기후변화 심각성에 대한 인식의 차이, 실행 과정에 대한 정부와 기업, 국민들 간의 온도 차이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기후변화의 심각성에 비해 일반적인 다른 사안에 비해 아무 난리나지 않은 이 상황이 심각한 게 아닐까요? 그런데 스웨덴의 19세 그레타 툰베리는 심각합니다. 온 생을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알리는데 힘쓰고 있습니다. 그레타 툰베리와 시진핑. 세계적인 10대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도 COP26에 참석합니다. 툰베리는 공허한 대화와 그린워싱 가능성에도 COP26에 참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툰베리는 시진핑 주석에 대해서 독재 지도자라면서도 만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툰베리는 세계 지도자들이 실질적 행동 없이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지구가 기후위기로 아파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해야 합니다. 시진핑과 전 세계 국가 지도자들이 그레타 툰베리의 말을 알아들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